안녕하세요. 수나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침의 작은 습관이 어떻게 하루 전체를 바꾸는지, 그리고 부모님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 혹시 핸드폰을 먼저 집어들고 뉴스를 보시나요? 아니면 그냥 다시 눕거나 멍하니 시간을 보내시나요? 저희 어머니도 예전엔 아침이 늘 피곤하다, 머리가 무겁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순다섯이 되신 이후 작은 습관 세 가지를 매일 꾸준히 지켜오셨어요. 놀랍게도 몸과 마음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아침을 바꾸는 세 가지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아침 물 한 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작은 행동 같지만 효과는 정말 큽니다. 어머니는 두통이 잦으셨는데요. 아침에 물을 꾸준히 드시고 나서 두통이 줄었습니다. 변비도 한결 나아지셨습니다. 자는 동안 몸은 많은 수분을 잃습니다. 숨을 쉬고 땀을 흘리면서 수분이 빠져나가죠. 그래서 아침에 물을 마시면 혈액이 묽어지고 뇌로 산소가 잘 공급됩니다. 그 덕분에 몸이 빠르게 깨어납니다. 하버드 의대 건강 칼럼에 따르면 아침에 첫 물 한 잔은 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방법에도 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위에 부담이 덜합니다. 레몬 한 조각을 넣어 드시면 비타민씨 섭취도 되고 입안이 상쾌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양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이백 밀리리터 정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버드 의대 건강 칼럼에서는 아침에 바로 커피를 마시는 것보다 물을 먼저 마신 뒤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마시는 게 좋다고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카페인이 이뇨작용을 해서 수분이 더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아침에 물을 챙겨 드시나요? 혹시 습관이 없다면 내일 아침부터라도 꼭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 습관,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기. 두 번째는 아침에 몸을 조금 움직여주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는 무릎이 불편하셔서 걷기를 꺼리셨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실 때도 힘들어하셨죠. 그런데 아침마다 집안에서 스트레칭을 오 분 정도 하시고 천천히 걷기를 시작하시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오 분도 힘들어하셨는데 지금은 이십 분 산책을 거뜬히 하십니다. 스트레칭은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낙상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노년층은 매일 최소한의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건강 유지의 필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손가락 돌리기, 어깨 돌리기, 제자리 걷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기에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기, 허리를 가볍게 숙였다 펴기 같은 동작을 추가하면 더 좋아요. 조금 익숙해지면 의자에 앉아 무릎을 펴는 동작, 벽을 짚고 발뒤꿈치를 드는 동작도 해보세요. 이건 무릎과 발목 근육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 꾸준히 조금이라도 몸을 깨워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에 몸을 움직이시나요? 잠깐이라도 스트레칭을 하면 하루가 훨씬 가볍게 시작됩니다. 세 번째 습관, 햇볕 십 분 쬐기. 세 번째는 아침 햇볕을 쬐는 겁니다. 어머니는 베란다 화분에 물을 주면서 햇볕을 받으십니다. 그 시간을 오늘 하루의 첫 선물이라고 말씀하세요. 햇볕은 단순히 따뜻함만 주는 게 아닙니다. 비타민 D 합성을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 햇볕을 받으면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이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밤이 되면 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의 보고서에서도 하루 십 분 정도의 햇볕 노출이 뼈 건강과 정신 건강 모두에 긍정적이라고 제시했습니다. 햇볕을 쬐을 때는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가 적당합니다. 이 시간대는 자외선이 심하지 않으면서도 효과가 좋습니다. 만약 날씨가 좋지 않거나 외출이 어려운 날이라면 창가에서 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 햇볕을 쬐어 보신 적 있나요? 작은 습관이지만 하루의 기분이 훨씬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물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햇볕 십 분. 이 세 가지는 돈이 들지 않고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아주 큽니다. 저희 부모님의 사례처럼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을 바꾸고 마음을 바꿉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가족은 어떤 아침 루틴을 가지고 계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 듯 여러분의 참여가 수나티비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